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의 필터 교체 시연 시간입니다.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 안에는 세 가지의 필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pre-filter입니다. Pre-filter는 먼지가 많이 침착되었을 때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먼지를 제거하여 주시거나 물로써 깨끗하게 세척을 하신 다음에 재장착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집진 필터입니다. 집진 필터는 하루에 8시간 사용했을 때 최대 3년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탈취 필터입니다. 탈취 필터는 하루에 8시간 사용했을 때 최대 1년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의 필터를 직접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의 필터를 교체하실 때에는 제일 먼저 앞면에 프론트 커버를 제거해야 됩니다. 프론트 커버를 제거하는 방법은 프론트 커버 좌우측 상단에 보시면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으시고 가볍게 바깥쪽으로 당겨주시면 쉽게 프론트 커버를 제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신 필터가 바로 pre-filter입니다. Pre-filter를 제거하는 방법은 가운데 부분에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으시고 가볍게 바깥쪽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너무 센 힘으로 당겨주시게 되면 pre-filter에 침착되어 있는 먼지가 밖으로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당기셔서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는 필터가 집진 필터입니다. 집진 필터를 제거하는 방법은 집진 필터 좌우측 상단부에 보시면 고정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으시고 눌러주신 다음에 바깥쪽으로 당겨주시면 쉽게 pre-filter를 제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이는 필터가 탈취 필터입니다. 탈취 필터를 제거하는 방법은 탈취 필터 상단부에 보시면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잡으시고 가볍게 바깥쪽으로 당겨주시면 쉽게 탈취 필터까지 제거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의 필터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립하시기 전에 고객님께서 구매하셨던 필터의 비닐 포장을 벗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안쪽으로 들어가는 필터가 바로 탈취 필터입니다. 탈취 필터를 조립하는 방법은 탈취 필터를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 가장 안쪽에 아래쪽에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면 탈취 필터를 쉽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립되는 필터가 집진 필터입니다. 집진 필터를 조립하는 방법은 집진 필터 아래쪽에 보시면 고정 홈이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 아래쪽 집진 필터 고정 홈에 끼워주시면 되는데요. 자, 아래쪽부터 아래쪽부터 맞춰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세게 눌러주시면 집진 필터를 쉽게 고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정되는 필터가 바로 pre-filter입니다. Pre-filter를 고정하는 방법은 집진 필터에 보시면 pre-filter 고정 홈이 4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가볍게 맞춰주시면 쉽게 pre-filter까지 조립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립되는 순서가 바로 프론트 커버를 조립을 하는 건데요. 프론트 커버를 조립하는 방법은 프론트 커버를 일단 아래쪽부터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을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쪽까지 눌러주시면 쉽게 프론트 커버까지 조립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의 필터를 교체해 봤는데요. 이와 더불어 올바른 사용을 위한 관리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을 하실 때에는 충분한 환기를 하신 다음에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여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두 번째로 가습기와 공기청정기는 같은 공간 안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아이들이 뛰놀거나 이불을 갠다거나 먼지가 많이 발생될 때는 터보 버튼을 이용해서 신속하게 실내 공기를 청정하여 주시면 좋겠고요. 주무실 때는 1단 모드로 꾸준하게 사용을 하신다면 쾌적한 실내 공간을 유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로써 a앳모스피어 공기청정기의 필터 교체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